그래. 저거 팔렸으니까 완전 우리는 이미 매운 걸로 소문이 난 집이에요. 양 많이 줄게 대신. 팔 분 튀기. <laughs> 뭐야, 매워. 가격도 맵고 다 매워. 그래서 설퍼러스야.
님 아이들이 미래의 옥냥이님의 창업을 막았으면 좋겠다. 캡사이신의 세례를 받아라. 불타라 벌레 같은 혀들.
<laughs> 근데 근데 먹는 사람 있을걸? 그 전에 불닭볶음 치킨에 적응된 사람들, 그 혀에 적응된 사람들은 분명히 먹을걸 이거? 못 참을걸? <laughs> 이거 이거 한 마리만 팔려야 돼. <laughs> 이거 이거 한 마리만 팔려야 돼. 다 필요 없어. 인기도가 거지건 인기도가 뭐건 한 마리만 팔려야 돼요. 단골 고객들 생김, 생깁니다 지금. 야, 됐다 됐다 됐다. 돌아온 설퍼. 근데 설퍼가 돌아왔는데 이제는 양념하고 마늘하고 섞어서 돌아왔는데 고품질의 양도 많고 최고급의 팔 분 튀기는데 이럴 수가. 가격이 이만 사천 원밖에 안 하네. <laughs> 와우! <laughs> 어, 설퍼! 기존에 삼만 오천 원이었던 설퍼러스가 가격이 이만 사천 원밖에 안 한다고? 설퍼가 돌아왔다. 장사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자, 이러면은 <laughs> 이제 엄청나게 돌아온 설퍼가 어휴, 벌 뭐 불티나게 팔리네.
사스가 심리주작 메타.
전단지도 한번 돌리겠습니다.